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3월 넷째 주 신월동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건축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찬은 113구역에서 특찬해 주시겠습니다. 3월 3일 주일부터 4월 14일 주일까지 7주 동안에는 오후 예배 시간이 오후 2시에서 오후 3시로 변경됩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주사랑 섬김의 헌신 예배로 드리고 2부 순서는 치유와 회복을 위한 찬양 콘서트로 드립니다. 특찬은 주사랑 섬김회에서 찬양해 주시고 다윗과 요나단 전태식 목사님께서 찬양과 간증을 해주시겠습니다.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캠페인이 지난 3일 주일 시작하여 4월 21일 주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3주차 모임으로 제3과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로 모임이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후 1시 10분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진행되고 구역별 편성 및 모임 장소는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11일 월요일부터 4월 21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제3주차 일정으로 시간은 새벽 5시, 6시, 오전 9시로 기도실에서 진행되고 특찬 순서는 구역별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특찬 일정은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람 1일 아기학교가 29일 금요일 오전 11시부터 12시 30분까지 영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3개월 이상 된 아기들로 자세한 사항은 이진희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여전도회 전국연합회에서 주관하는 부활절 성가경연대회가 4월 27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성결대학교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73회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정기총회가 25일 월요일 양평에 있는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100주년 기념수영관에서 있습니다. 등록비는 1인당 1만 원으로 각 여성교회별로 지원해 주시고 출발은 오전 8시 30분입니다. 이번 주 주일 식사 봉사는 304, 308 구역입니다. 꽃꽂이 헌금은 김미승 권사님, 박석곤 성도님 가정에서 손자 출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꽃꽂이 예물을 드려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주보적기와 차량 운행, 주차사역과 찬양대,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시는 모든 성도님의 손길 위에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